네, 함수 극한을 활용. 첫 번째, 분수식의 극한에서 그 미정계수 찾는 방법이에요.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야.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밑줄 한번 그어보자. 자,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어떻게 된다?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소리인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 분수식 보이나? 지금 요 아이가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죠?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을 어, 뭐야? 수렴한다는 거잖아. 자, 요 아이가 이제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분모가 어디로 간대? 영으로 간다는 거야. 그러면 반드시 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자. 다시요. 이 분수식이요, 수렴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분자도 반드시 영으로 가야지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영분의 영꼴일 때 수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반드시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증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g분의 f를, 자, g분의 f라는 함수를 쌤이 h라고 치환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이 h라는 함수가 알파로 수렴한다라는 얘기지. 자, limit h가 알파로 간다. 자, 그리고 분모가 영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limit g는 영으로 간다. 그랬을 때 limit f도 반드시 영으로 가는지 증명해 보시오라는 거다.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양변에 g를 곱하게 되면은 f는 어떻게 되니? h 곱하기 g인 거 알겠어? 자, 그럼 따라서 limit 이제 f를 구해보자. 자, limit h 곱하기 g죠. 그런데 둘 다 수렴한다 아이가. 그럼 limit 분배되니? 그쵸? 분배됩니다. 둘 다 수렴하면 분배되잖아. 자, 요렇게 분배하면 임마 알파고요. 자, 요렇게 분배하면 이거 얼마라고 돼 있어? 영이라고 되어 있죠. 그랬더니 어디로 가는데? 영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F도 반드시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반드시 영으로 가야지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근데 반대로 분자가 영으로 간대. 얘들아, 이제 반대로 분자가 영으로 간대요. 자, 그럼 분모도 영으로 가야, 어, 선생님 똑같은 말 아니냐. 자, 이 조건이 다릅니다. 여기서는 알파가 상수죠. 그냥 상수입니다. 영도 됩니다. 영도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알파는 상수는 상수인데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닌 상수다라는 거. 이거 체크 좀 잘해줘. 자, 요 아이는요, 영이 될 수 있는데 얘는 뭐라고요? 영이 아닌 상수일 때. 영이 아니, 요 조건이 하나 붙죠. 헷갈립니다. 자, 영이 아닌, 자, 영이 아닌 상수로 수렴할 때 분자가 영으로 가면 반드시 분모도 영으로 가야 한다. 증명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요 아이를 H라고 치환을 해볼게. 자, 그러면 H는 G분의 F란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분자가 영으로 간다 그랬을 때 분자가 보이시죠? 분자가 영으로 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limit H가 알파로 간다 했고요. 알파는 영이 아니다. 그쵸? 알파는 영이 아니다. 그리고 분자는 지금 영으로 갑니다. F는 영으로 가죠. 그랬을 때 나는 뭐를 구하고 싶어요? 지금 어, limit G를 구하고 싶다. G의 극한값도 영이 되는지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요, 요, 여기서 자, G를 구해 볼 건데 G는 어떻게 되니? 양변에 G를 곱해 봐봐. 그럼 이렇게 되잖아. 그럼 다시 G로 나누기를 할 때 H분의 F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럼 얘는 limit H분의 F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런데 얘는요, 지금 알파분의 자, 제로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영으로 간다는 소리 맞잖아. 그죠? 자, 그런데 만약에 알파가 영이면 어떡할 건데? 알파가 영이면은 모순이 되죠? 자, 얘는 지금 이 limit가 분배되기 위해서는 이 H의 극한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이 조건이 있거든. 알겠나? 영이 아니라는 이 조건이 있어야 돼. 그랬을 때 얘가 참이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이 조건이 없잖아. 이 조건이 없으면 얘는 영으로 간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얘는 영으로 간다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이게 조금 미묘한 차이가 있죠. 자, 근데 요게 더 많이 나오는데 다시 기억하자. 이거 확실히 기억해리. 분모가 영으로 가면은요. 분모가 영으로 가면 반드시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뭐야? 수렴한다라는 얘기고, 이거는 분자가 영으로 가면 분모도 영으로 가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알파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런 조건이 없다고 한다면은 없다고 한다면 얘는 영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요 조건이 있을 때, 이 조건이 있을 때 분자가 영으로 가면 분모도 영으로 가는데 요 조건이 없으면은 요 아이는 보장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분수식의 극한에서 얘들아 이거 기억나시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 어디로 수렴한다 그랬어? 최고 차수의 계수비로 수렴한다 그랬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어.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은 요렇게 되잖아. 그래서 분모가 더 빨리 커지기 때문에 분자는 상대적으로 아주 큰 상수로 취급해라 했던 거 기억나지? 그때는 영으로 수렴한단 말이야. 그러면 영이 아닌 값에 수렴한다는 것은 분모 분자의 차수가 어떨 때? 같을 때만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거죠. 기억할 수 있겠니? 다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 우리 세 가지가 있었잖아. 분모의 차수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 최고 차수의 계수비, 계수비로 자, 수렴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두 번째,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은 반드시 영으로 수렴했고요. 자, 세 번째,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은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했단 말이야. 그래서 영이 아닌 값에 수렴한다는 것은 요 아이를 얘기하잖아. 그죠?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